날씨. 바지를 제가 원래 흰 색깔 바지를 잘 안 입거든요. 덥기도 하고 너무 신경 쓰이잖아. 뭔가 앉았다 일어났는데 뭐가 묻었을 수도 있고. 흰색 바지가 그렇게 땡겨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 입어봤어요. 근데 역시나 신경이 많이 쓰이네. 네, 머리가 좀 이상하지요? 머리가 왜 이상할까요? 볼게요. 짜잔.
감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감자가 귀여워, 아주. 귀여운 맛이야.
음.
아, 이런 얘기하면 못 넣는다. <laughs> 몰라 몰라.
<laughs>
나도 요즘 진짜 늦게 자. 그 리액션 보느라. 아, 나 진짜.
야, 근데 걔네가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좀 아니잖아. 솔직히 손까지 잡는 건 인정.
근데 이거 충분히 결이 안 맞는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
응, 응, 응,
공공?
응, 응, 그건 인정해.
아, 그건 이해한다고?
응.
<laughs>
막 갑자기 푹 빠진 그게 확 보였잖아.
근데 뭐 때문에 빠짐? 지연이는?
약간 내가 봤을 땐 그거야. 뭔가 생겼잖아. 그치? 어, 아직 안 맞지? 지연이랑 우리 많이 되었어.
아,
그리고 그래서 난 그 차에서 막 지연이 이게 너무 극사실, 그러니까 좀 더 사실적으로 나와.
근데 이것도 영상은 괜찮지 않아? 사진이 좀 안 예쁘게 나오는데? 영상은
근데 가끔 되게 적나라하게 피부 다 약간 <laughs> 진짜, 아 진짜.
<laughs> 자세가 약간 깡패 아님?
<laughs> 에겐과 테토의 기준이 뭐야?
넌 너가 뭐라 생각해?
난 무조건 에겐이야. <laughs> 아니, 이거는 물어보나 마나한 그거야.
근데 나는 약간 진짜 섬세하지 않아?
너? 어, 섬세한데. 근데 좀 더 뭔가 그런 터프한 이미지가 있어, 너가 너무.
약간 보고 느끼는 것 같아.
아, 깜짝아.
아니지 않아? 아니지 않아? 이해하기 위해. 에겐과 테토. 잘 모르겠어? 일단 100% 에겐이야.
<laughs>
너무 싫어한다. 너무 맞아요.
아, 방금은 그냥 그 사람에 대해서 분석할 그 필요성을 너무 못 느꼈어.
근데 너도 막 옷 스타일이 완전 에겐 같진 않아.
내가 생각했을 때 약간 완전 에겐에 치우쳐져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
아니면은 F인 테토 아니야? 근데 이게 살짝 연상은 좀 테토라고 느끼는 것 같아.
난 에겐과 테토의 차이를 이제 모르겠어.
근데 나는 근데 딱 그냥 분위기로 판단해.
딱 그냥
어.
난 에겐남보다 테토남이 좋아.
근데 원래 서로 반대를 끌려 하잖아.
테토남인데 나한테 다정해야 돼.
나는 약간 사랑하는 사람이랑 다정하지 않을 인간답게 생각하거든. 근데 그런 애들을 보면 너무 짜증나. 표현이 적은 다정함.
분명히 저한테 다정할 수가 있어. 좀 오래됐다?
아, 진짜?
이게 상처가 생긴 지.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간지럽고 따갑고 그래. 나 어제 여기가 너무 간지러운 거야. 긁으면 상처가 나는 게 안 긁으려고 했는데 너무 못 참겠는 거지. 그래서 그냥 <laughs> 왜 그럴까?
한번 가봐. 연고 받아. 약국 가면 약간 그런 거밖에 안 해줘. 비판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말투가 이렇게 딱딱 딱딱 하면 좀.
아, 나도 말투가 딱딱 내 말투보다 다정했으면 좋겠고. 좋아하면 다 거기서 말투가 그런 거지. 너 언제부터 이래?
아, 일요일.
휴지랑 커피포트랑 가격이 똑같아.
내가 감자만 먹어도 돼?
어. 그, 언제지? 9,000원 인가
하나에? 한 통에? 아, 뭐야. 그리고 자취하면 <laughs> 완전 안정 추구형인 것 같아.
참, 반짝해.
근데 능이백숙 왜?
이거 주기적으로 얼굴 들이는군요.
저희는 이거. 저희는 카페 가요. 또요. 들어가. 와, 어깨 완전 넓어 보인다.
그냥 안 했어.
저 거치대까지 야무지네 그냥.
생각보다 심해 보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쓸까요 혹시? <laughs> 써도 돼? 아 근데 써도 되는데 이거 내가 모자이크 해도 혹시나 뭘 태어나. 근데 안 하는 거 같잖아. 아, 당연하지 그거. 그게 포인트야. 그래서 하는 거야.
무슨 표정인지는 보이되 는 지켜주고. 뭔지 알지?
이건 그거 없어? 맥세이프?
응. 테무산이야, 테무산.
찍고 싶은 컨텐츠 없어?
하고 싶은 컨텐츠?
응.
나 있어. 리액션.
어, 나 근데 나 진짜 나 생각했어 그거.
그리고 내 썰 풀기.
네, 피스타치오가 새로 나왔거든. 근데 그걸 파스타치오로 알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그냥 찾고 있다가 근데 이게 파란 색깔이어서 샀어.
하늘색.
진짜 약간 이거 하고 옆에 비교해보자. 얘는 그게 좀 진한 것 같아. 대비.
응. 데뷔. 아, 먼저 가.
너 엄지발가락 진짜 크다. 아, 엄지 발톱.
아, 부끄러워.
해봐.
싫어.
해봐.
너가 안 보여. 빨리 앞머리 자를 수 있는 날씨가 왔습니다.
내 영상을 너 보면서 무슨 생각해?
내 영상 보면서? 그땐 그랬지.
나는 이번에 내 얼굴 나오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내 웃음소리가 진짜 웃기다라고 생각했어.
그런가?
그 끄덕끄덕은 뭐야? 너 약간 찌는 웃음은 두꺼운 웃음이 나와.
이건 다르지. <laughs>
언제 느꼈냐면 지하철역 가면서 기억나지?
응. 안 나.
<laughs> 알지, 알지, 알지.
아, 그거다. 이렇게. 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아마 없었을 것 같아. 대화 흐름 자체가. 아, 방금 이 대화는 못 쓰겠다. 진짜 웃긴데.
아, 썼으면 좋겠다. 나 약간 서운했던 게 있어. 왜냐면 내가 나온 영상을 내가 보라 했거든?
구라.
근데 봤다 구라치는 거야. 안 봤으면.
서운하네. 그래도 우리가 본 세월이 있는데.
내 말이.
예쁘죠?
빨리 빨리.
바지락 술찜. 아, 맛있겠다. 여기다가 국물 퍼서 먹어야 하나?
이거 껍데기. 이거 안 펴도 돼.
숟가락 하나도 못 먹어. 엄청 좋아해. 난 마늘도 좋아하고 파도 좋아하고 호박은? 호박. 어? 애호박은 먹어. 호박이 종류가 되게 많잖아. 단호박, 애호박, 늙은 호박. 늙은 호박은 뭐임? 늙은 호박 몰라? 단호박 이거. 줄. 단호박 좋아하고 팥죽 안 먹어. 미쳤다. 고등학교 친구가 놀라서 이거 해줬어, 축사. 그거. 이거 같은 거 이제.
진짜 끈적거려. 웃지 말고. 미안하다.
아, 그렇죠. 막 버스 안 탔는데.
아, 버스 타고 올게요. 빨리 해줘.